안녕하세요. 클라라의 클린키친입니다. 콩은 채식 식단 하시는 분들께 꼭 필요한 단백질 공급원인데요. 오늘은 건강한 식물성 단백질을 가득 담고 있는 chickpea, 병아리콩으로 샐러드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미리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두시면 출근하실 때, 학교 갈 때, 피크닉 갈 때 등등 빵 사이에 끼워서 갖고 나가시면 정말 간편하고요. 다른 요리 드실 때 사이드로 드셔도 정말 좋아요. 우선 병아리콩을 준비해 주셔야 되는데요. 그냥 캔에 들어있는 콩을 쓰시면 가장 편해요. 이미 조리가 돼 있는 상태라서 그냥 물만 따라 버리시고 헹궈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저처럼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마른 콩을 8시간 이상 충분한 물에 불리신 후에 30분 정도 삶아주시면 부드러운 chickpea를 드실 수 있어요. 자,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chickpea 한 컵 반을 볼에 넣어주세요. 캔을 사용하시면 한 캔이 딱 한 컵 반이에요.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약간 껍질 같은 게 있거든요. 근데 이 껍질은 부드러워서 그냥 다 드시면 돼요. 이제 여기 있는 chickpea를 조금 으깨줄 건데요. 샐러드로만 드실 거면 그냥 하셔도 되고요. 저는 샌드위치에도 약간 넣어서 먹을 거기 때문에 으깨주지 않으면 약간 너무 흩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한 7, 80% 정도 으깨줄게요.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마요네즈 2분의 1컵을 넣어줄 건데요. 이건 제가 만든 오일 프리 비건 두부 마요네즈예요. 정말 고소하고 가볍고 맛있어요. 레시피가 궁금하시면 제 비건 mayo 두 가지 영상을 확인해주세요. 2분의 1컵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머스터드 한 티스푼, nutritional yeast 한 티스푼 넣어주세요. 감칠맛을 주기 위한 거니까 없으시면 마늘가루나 양파가루를 섞으셔서 같은 양으로 넣어주세요. 이게 nutritional yeast인데요. 빵을 발효시킬 때 쓰는 그 살아있는 이스트는 아니고요. 이게 나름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자연식품이에요. 비건 요리인데 치즈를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치즈 대용으로 많이 쓰이고요. 꼭 비건이 아니시더라도 좀 가볍게 드시고 싶을 때 치즈 대용으로 좀 넣어주시면 정말 풍부한 맛을 낼 수가 있어요. 궁금한 분들을 위해서 아래에 링크 남길 테니까 참고해주세요. 소금 4분의 1 티스푼, 다진 파슬리 2테이블스푼, 후추 약간만 넣어주시고요. 다른 채소 넣어주기 전에 살짝 섞어줄게요. 씨 없는 포도 반으로 잘라서 반컵 준비했는데요. 저는 치킨 샐러드나 이런 샐러드 할 때 약간 이렇게 단맛을 넣어주는 거를 좋아해요. 사과 넣으셔도 좋고요. 단맛 싫으시면 파프리카 같은 거 썰어 넣으셔도 좋고 아니면 건포도 같은 거 넣으셔도 아주 좋아요. 샐러드 긴 거 한 대 정도 잘랐거든요. 넣어주시고요. 호박씨 2테이블스푼, 물론 다른 견과류 있으신 거 사용하시면 돼요. 적양파 4분의 1컵도 넣어주세요. 적양파는 식감이 굉장히 아삭하고 좀 맵지 않으면서 약간 단맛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샐러드에 넣으실 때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샐러드가 완성이 되었어요. 샌드위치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샐러리가 아삭아삭 씹히는 게 너무 맛있고요. 포도에서 단맛이 좀 나오는 것도 너무 좋고 특히 마요네즈가 너무 가벼워서 가벼운 식사 원하시는 분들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빵에 루꼴라랑 샐러드를 좀 넣어봤어요. 오늘도 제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또 비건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나 또 이렇게 건강하게 드시기 원하시는 분들과 많이 공유해주세요. 건강한 레시피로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